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고린도 후서 12장 9절부터 10절 말씀. 아멘. 사람들은 콤플렉스나 약점이 있죠. 저 또한 굉장히 연약함 투성이죠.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 알고 계신가요? 어느 날 누군가 저를 위해 혜정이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쓰임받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때 나이는 20대 초반이었습니다. 이 기도를 듣고 그날부터 미치도록 궁금했어요. 어떻게 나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이 쓰임받는다는 거지? 너무 궁금했어요. 7년 동안 궁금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이 구절을 읽을 때 갑자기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주 아주 힘센 삼손이 멋있어 보이기 위해선 연약한 여자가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 삼손의 힘이 더욱 발휘되어 삼손의 힘이 드러나게 되고 그걸 본 그 여성분은 삼손에게 반하게 되겠죠. 이것처럼 내가 약해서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도와주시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을 높이게 되고 하나님께 사랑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을 하고 난리 부르스를 치겠죠. 이 간증을 통해 또 하나님의 이름이 빛이 나고 영광이 되는 것이죠. 아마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 같아요. 바다에 버려진 유리 조각이 파도를 만나면 예쁜 보석이 되는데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만나면 얼마나 엄청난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이 부끄러워하는 그 연약함, 하나님이 쓰시기에 아주 좋은 보석이랍니다.
오늘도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앞으로도 예수님과 저의 알콩달콩한 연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샬롬.
아멘.